오뎅 이것도 1,000원.
아, 아까 볶으셨던 거 콩나물 1,000원이에요?
콩나물도 다 1,000원, 톳도 1,000원, 알마늘 이것도 1,000원, 된장도 1,000원. 물가가 너무 비싸서 좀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어요. 다들 그냥 힘들고 이러니까 우리 아침에 시장 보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보통 하루에 200만 원. 그 외로 드는 게 콩나물 들어오지, 생선 들어오지, 계란 들어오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오세요.
지금 1,000원 반찬, 2,000원 반찬이 난리가 났어요.
1,000원짜리 뭐 많죠?
콩나물 1,000원이에요?
콩나물도 다 1,000원. 이거 톳 이거 톳도 1,000원.
토시 1,000원이에요?
예, 이것도 1,000원. 이거 요런 게 땅콩. 땅콩 매실 넣고 볶은 거.
네, 이건 1,000원 아니죠?
1,000원이야.
어?
이것도 1,000원. 요거
예, 예.
알마늘.
예.
이것도 1,000원.
1,000원이라고요?
다 1,000원이야. 빵음장 된장 볶은 거.
예.
된장도 1,000원.
아니, 사장님, 어떻게 1,000원에 판매를 하게 되셨어요?
경기가 너무 없으니까 코로나 때부터 더 힘들고, 예.
예. 지금
물가가 너무 비싸서 좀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어요. 다들 그냥 힘들고 이러니까 그냥, 예, 안 올려 그냥 예, 예.
안 올리고 계신 거예요. 원가가 그렇게 치솟았는데도.
오뎅 이것도 1,000원.
아, 아까 볶으셨던 거.
예, 창란젓 5,000원.
어머, 이렇게 많이 퍼주시는데 오징어 젓가락 5,000원이에요.
예. 예, 오징어.
어머. 낙지 젓가락, 와, 이거 멸치볶음.
저 이것도 7,000원. 멸치볶음은 이제 2,000원씩.
야, 진짜 저렴하네요.
2,000원인데, 이제 3개 사면은 또 1,000원 할인해.
세 팩 사면은 6,000원이 아니라 그럼 5,000원이에요.
1,000원 할인. 1,000원 할인. 이건 이제 브로콜리 2,000원.
계란찜 1,000원 아니죠?
이거 1,000원이에요, 이거. 1,000원.
이 계란찜이 1,000원이에요.
예, 이런 건 다 2,000원짜리인데, 3개 사면은, 네, 다 이제
1,000원이에요. 이 도라지, 이 나물들이 2,000원이라고요?
초무침 1,000원.
와, 진짜 나물.
숙주나물 1,000원. 예.
진미채도 있고,
진미채는 요즘에 워낙 비싸갖고, 한 박스에 10만 원 하던 게 지금 40만 원이에요.
그죠? 4배가 올랐어요?
예.
아, 진짜요? 오징어 실치.
예, 실제 이것도 이제, 이것도 2,000원.
와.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올랐는데도 많이 안 올리신 거예요.
더 올릴 수도 없어요.
저 두부조림, 아, 저것도 밥도둑이죠.
2,000원.
이게 2,000원이라고 이렇게 퍼주시는데.
예.
꽈리고추.
꽈리고추도, 멸치 꽈리고추도, 이것도 2,000원.
어머. 유튜브, 틱톡, 인스타에 난리난 그 제육볶음이에요, 이거?
예, 제육볶음 엄청 잘 나가요.
이렇게 푸짐한 게 얼마요?
2,000원. 세 팩이 5,000원.
아니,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돼요.
이건 황태조림 이것도 2,000원.
이것도 2,000원이에요.
예.
감자도.
감자도 2,000원.
아, 너무 저렴하다, 진짜. 자, 여름철엔 제육볶음 택배 안 되죠?
아, 돼지 택배는 괜찮아요. 돼요, 예, 오이 탕탕이.
돼요?
이거.
이렇게 많이 퍼주는데 2,000원.
예.
아니, 세 팩에 5,000원이니까 2,000원도 아닌 거예요.
세 팩이 예, 그렇죠. 이제 무생채 이것도 1,000원.
아, 이거 1,000원이에요?
다 1,000원이에요, 이거 다.
1,000원 무생채는 저는 살다 살다 처음 봐요.
<laughs> 미역 초무침 1,000원.
와.
새우젓도 1,000원. 이것도 1,000원이에요.
와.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요?
이거 한 사람이 뭐 5개 사간 사람도 있어.
반찬 한 사람이 제일 많이 산 게 얼마치 나갔었어요?
보통 요즘에 어디서 오시는 분들도 4, 50만 원 사가요. 같이 여러 집이 이제 딸도 주고 아들도 주고 막 이렇게.
정말 그야말로 잔치네요.
예, 이건 김치전하고 이게 녹두전.
녹두전.
녹두전, 이 김치전.
이건 얼마예요?
하나에 1,000원씩.
1,000원씩이야 이게?
1,000원씩.
전이 1,000원이라고요?
1,000원이요.
아니 엄청 두꺼운데 그래도?
두꺼워도 1,000원이에요.
아니 전도 정말 많이 사가시겠어요.
많이 사, 한 사람이 먹으면.
와, 옛날 소세지도 1,000원이에요.
네, 이건 저 젊은 사람들 잘 가져가더라.
그렇죠. 자취하는 그 학생들이 얼마나 많이 사가요.
선생님 이거 다 오늘 하신 거죠?
1,000원. 며칠 됐어요.
인터뷰할 수 없이 지금 저희가 쫓겨났어요.
<laughs> 근데 지금 날씨가 더워서 좀 덜해요.
에도 이렇게
오후에는 좀 많아. 더워.
굳이 따지자면 여름이 성수기는 아니고 비수기에 가까워요.
제일 비수기지. 추석 때 되면 그때부터 완전히 또 난리지.
그래서 저 찜닭 이 손님분들이 엄청 사가시더라고요.
예, 이제 막 5천.
이게 5,000원이라고요?
그래요. 손님들이 부담 안 갖고 사가지. 비싸면 누가 사가겠어요. 좀 많이씩 드리라.
아, 그래서 5,000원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죠? 치킨 한 마리도 몇만 원씩 하는데 그거 5천 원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난리난 잡곡밥, 오곡밥, 찰밥이 그렇게 사갔대요.
잡곡밥, 오곡밥. 2,000원 맞아. 3개 5,000원. 많이 사가요. 여기에 지금 뭐야, 7가지 들어가.
요즘에 얼만데요? 뭐뭐가 들어가요?
찹쌀, 수수, 좁쌀, 보리쌀, 팥 들어가지. 강낭콩 들어가지.
이게 세 팩 사면 5,000원인 거예요? 다들 그래요. 사장님 왜 우리 동네는 없어?
에이, 이거 이런 거 하기 힘들어요. 우리 아침에 시장 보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대략 얼마나 들어요?
보통 아침에 남자 사장님이 가 사오는 것만 해도 보통 하루에 200만 원 차, 200만 원치 사고, 그 외로 들은 게 콩나물 들어오지, 생선 들어오지, 야채 또 무 같은 거 들어오는 따로 있어요.
네.
들어오지, 계란 들어오지. 그게 진짜 많이 팔아요. 여보세요? 네.
택배 문의예요?
예.
와. 그 멀리서 택배 전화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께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많아요. 아, 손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네.
왜 여기 오면은 택배가 5,000원인데 택배는 왜 할인이 안 되냐. 아이스박스도 있지, 얼음팩도 나가야 되지, 택배비도 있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나물 같은 거 날씨가 더우니까 드시고 싶어도 참으시고 찬바람 나면 다 모든 게 이제 그때는 다 되죠.
그쵸.
근데 요즘에는 밑반찬하고 이제 쉬지 않는 거는 가능한 거기에 올라가 있는 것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지금처럼 건강 잘 챙기시면서 대박 나셔야 돼요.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